쉬운 질문 고를 거예요? 비슷한 거 고를 거예요? 어려운 거 고를 거예요? 라고 하는데, 이거는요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요, 그냥 비슷한 질문 고르시면 돼요. 왜 유튜브에 떠도는 많은 영상들을 보면 오픽 뭐 이런 문제는 이렇게 답변한다, 여러 가지 표현들, 그 어떻게 답변하는 방법들 이런 거를 가르쳐 주잖아요. 오늘은 어 아무래도 오픽 시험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예전에 오픽 어 시험 보셨던 분들한테도 잘 좀 적용이 될 것 같은 영상인데, 시험 절차를 완전히 베껴왔다. 약간 여러분들이 오픽 시험장 가가지고 뭘 골라야 되고 이러한 이러한 여러 가지 그 단계들을 여기다 다 녹여놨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정확히 따지면은 팔월 십삼일부터 오픽 시험에 대해 가지고 약간 변경된 게 있어요. 그렇지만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여러분 뭐 어떤 뭐 background survey에서 나오는 토픽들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유형들이 바뀌었다 그런 건 전혀 없어요. 다만 어 <clears throat> 예전에 시험 보셨던 분들은 다른 화면이 나오거나 하면은 조금 놀랄 수도 있으니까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아, 이제 저렇게 바뀌었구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저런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두 개인데요. <clears throat> 일단 시스템적으로 뭐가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 평가 관련해 가지고 뭘 고른 다음에 또 뭐 하고 뭐 하고 여러분들이 시험 가기 전에 이거를 통해 가지고 저런 절차를 밟는구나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템 관련해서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신규 시스템 관련해 가지고 이제 주요 에프에이큐가 했는데, 칠월에 이제 신규 시스템 도입이 됐고 정확히 이제 어, 실, 시행이 된 거, 적용이 된 거는 팔월 십삼일부터예요. 보면은 이거, 이거 제가 그냥 들은 내용을 갖다 막 쓴 거거든요. 그렇게 막 대단한 거는 아니에요. 보면 오픽이라는 게 뭐, 뭐 미국에 있는 어도비사의 뭐 어쩌고저쩌고 플래시 지원을 받아가지고 막 이랬다. 적용은 뭐 팔월 십삼일부터 한다. 변경사항은 뭐 이런 것들이 바뀌었다라는 거라 이건 그다지 중요하지는 않은데 그냥 일단은 뭐 되게 디테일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적어 놓은 거고요. 그냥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구글 크롬으로 바뀌었고 뭐 등등등. 영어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오픽 중국어를 보시는 분들의 수도 상당히 늘어났기 때문에 그 유아이 유엑스적인 차원에서 좀 많이 바뀌었고요. 중요한 건 얘예요. 시스템적으로는, 아, 잠깐만요. 어, 어, 됐지? 시스템적으로는 출제 문항이랑 서베이의 변경 없는 거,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박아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제일 중요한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변경된 거 없어요. 시각적으로 조금만 바뀐 거고, 뭐가 있냐면 신규 시스템의 주요 특징 및 변경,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어 말고도 뭐 한국어도 있고 러시아어도 있고 오픽이, 그렇지만 이제 그 중국어도 있기 때문에 현재는 영어만 이렇게 지원을 하지만 중국에, 중국어도 추후 변경될 거고, 약간의 디자인적인 부분들, 유아이 유엑스적인 그, 그런 디자인적인 부분들이 많이 바뀌었고요. 보시면은 평가 정책 변경 없어요. 그 다음에 시험 내용, 질문 등에 바뀐 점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 <clears throat> 문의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러면 시험 관련해 가지고 지금부터가 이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오픽 시험장에 가셨다고 보자고요. 가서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시험장을 가거나 거기에 이제 어, 감독관이 있겠죠. 오픽의 주관사나 한국의 주관사는 멀티캠퍼스라는 데잖아요. 거, 그들이 이제 삼성 계열사예요. 삼성이 이제 오픽을 보니까 그들이 이제 오픽을 주관을 해가지고 뭐 시험도 정책이 이렇게 바뀌었다, 시험은 보면 일정이 어떻다, 전부 다 여러분들이 가서 막 그 시험 접수하는 사이트, 그게 멀티캠퍼스잖아요. 오픽 닷 오알 닷 케이알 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시험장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다 이 화면이 켜져 있을 거예요. 그럼 다 앉겠죠. 그럼 감독관들이 자, 여러분 이제 시간 됐으니까 시작할게요. 신분증 아까 들어올 때 확인은 했지만 다시 한번 꺼내가지고 뭐 어디 어디에 올려놔 주세요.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쵸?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자, 이제 시작합시다 라고 하면은 넥스트를 누르면 돼요. 넥스트 혹은 어, 스타트라고 되어 있을 건데, 약간의 이 디자인은 아무래도 그 오픽 주관사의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진짜 녀석들의 디자인으로 조금은 변형을 시켰어요. 그 부분은 감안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시험 평가에 관련해 가지고 스텝이 일부터 오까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시험을 보기 위해서 평가가 진행되기 전에 이 스텝을 밟아 나간 다음에 비로소 여러분들은 시험을 시작한다, 이런 거거든요. 스텝 일에는요, background survey예요. 예전에 오픽 시험을 보셨던 분들은 어? 저거랑 이거랑 약간 순서가 바뀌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예전이랑 지금이랑의 비교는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처음 오픽을 보시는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이제는 이렇다라고 알면 돼요. 자, <clears throat> 오픽 시험을 볼 때 여러분들은 오픽 시험의 성향을 알잖아요. 특징상 background survey라는 여러 가지 survey 항목이 있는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고르죠. 그래서 강사한테 배우면은 그 강사가 추천한 survey들을 자주 고르고는 해요. 저도 이제 진짜 녀석들에도 뭐 survey는 이런 거를 고르는 게 좋겠다, 이러한 영상도 있지만 오늘은 그런 학습적인 게 아니에요. 이러한 그 가이드를 주는 거지. 그래서 여러 가지의 survey가 있어요. 막 여기서 여러분들이 막 골라요. 그리고 또 추가 화면으로 막 여기를 이렇게 고르겠죠. 어, 다 고른 다음에 넥스트를 누르는데 이것도요, 스텝 일이 들어갔을 때 감독관이 자, 당신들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 다 고르셨죠? 뭐 일 분 드릴게요. 이 분 드릴게요. 자, 다 고르셨죠? 못 고르신 분 있나요? 아, 오케이. 자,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이드를 줘요. 그래서 오픽이라는 시험이 총 한 시간이지만 실제로 문제를 푸는 거는 사십 분이고 그 나머지 처음에 이십 분이, 전반에 이십 분이 얘네를 전부 다 여러분들 다 할 수 있게끔 가이드를 해주시는 분들, 아, 그런 시간이라고 보면 돼요. 자, background survey를 다 골랐죠. 그 다음에는 이제 Self Assessment라고 해가지고 난이도를 선택하게끔 돼요.
난이도 선택에서 학습자들이 상당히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하면 되냐 저거 하면 되냐 이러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어떠한 학습적인 거가 아니니까 그런 건 다 스킵할게요. 일 번부터 육 번이 있어요. 이 육 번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뭘 골라야 되냐. 물론 학원이나 강사나 인강이나 여러 가지의 학습을 통해 가지고 가이드를 받으신 분은 이미 자기가 어떤 난이도를 선택해야 되는지 결정을 미리 했겠죠. 그러시지 않은 분들은 여기서 골라야 되는데 이거는 한번 짚고 넘어갑시다. 일부터 육까지. 그러면 어, 일은요 보면은 나는 열 단어 이하로 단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내가 진짜 그 실력인지 아닌지 본인이 판단해야 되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이게 무조건은 아니에요. 그치만 저, 저도 이제 많은 수많은 학습자들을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요 정도가 어, 이 일 단계 레벨을, 난이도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 정도 등급이 최선이구나. 약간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하나하나씩 눌러가지고 제가 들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듣고서는 판단해 보세요. 아, 나는 이 정도의 레벨이겠구나. 요 정도만 학습으로 이제 오늘 영상에서 드리는 거예요. 자, 일 단계를 선택하면요, 엔에이치, 즉 뭐 농협 다시, 다니시는 분들은 미안, 뭐 농협이라고 그러잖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요 정도 실력이라는 거예요.
Um, 음, ramen and rice and egg fried.
요거거든요. 뭐 라면, rice, 어, egg fry, 아, me, 뭐, 뭐, 어, food, I like food, 뭐 이런, 요 정도. 단어만 나열을 하면은 엔에이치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요. 내가 쎄 빠지게 노력하고 빡세게 외워가지고 주절주절 다 했는데 아, 젠장 엔에이치밖에 안 나왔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잘못 학습을 하신 거죠. 이렇게만 해도 엔에이치가 나오는 거니까. 그쵸? 우리 엔에이치만 받으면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그런 영상도 있잖아요. 자, 두 번째예요. 난이도 이. 진짜녀석들에서도 아이엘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저희도 강좌를 만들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영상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거든요. 아이엘을 따기 위해서는 난이도 이라도 충분해요. 이 정도만 대답하면 된다. 들어볼게요.
White blouse. Um, my finger wear a ring, gold ring, and wear glasses. And then my I I wear black pants.
막 웃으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의 키는 뭐냐면, 아, 앞에는 단어만 얘기했는데 얘는 문장으로는 얘기해 줬구나. 이게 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단순하게 문장만 얘기하면 아이엘을 따냐? 그거는 아니고요. 오픽 equal 면접이기 때문에 정확한 포맷대로 나가야 되는 거는 전 레벨이 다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난이도 삼을 고른다. 내가 아이엠 원은 따야겠다 하면 난이도 삼이에요. 들어볼게요.
I, uh, I live um, in a small apartment. Uh, my apartment is uh, third floor. Um, the apartment uh, has uh, three rooms, uh, three small rooms, and one bathroom and one kitchen.
자, 여기까지예요. 아, 얘는 그러면 그 위에 애보다는 추가적인 문장이, 즉 쉽게 얘기해서 어떠한 하나의 토픽에서 육하 원칙에 의거된 문장들 좀 더 덧붙여 줬구나. 살이 많이 붙었구나. 이게 아이엠 원 정도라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이엠 투.
Is a Korean family restaurant, one of family restaurants, and it is so large and there are a lot of seafood, so I really like it. Mm, especially I like shrimp and crabs like that, so I often go there and eat a lot of shrimp, I think. Um, it is so good place to go with my family or friends.
약간 여러분들 아이엠 투까지, 아이엠 원까지만 들었으면 오, 나 저 정도는 할 수 있는데. 했는데 아이엠 투까지 들었으면 아, 저 정도 해야지 아이엠 투면 아, 나는 한 아이에이치를 희망하는데 와, 내 실력상 너무 힘들다. 너무 아, 못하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거거든요. 그렇지는 않아요. 여기에 있는 것들은, 어, 여러분들이 오픽 그 주관사 사이트 들어가 가지고 샘플 테스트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것들이지 제가 직접 녹음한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는 공용으로 다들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 제가 녹음해가지고 넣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공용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주관사에서 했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에서 저는 덧붙여가지고 강사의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이거는 왜 난이도 요런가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정도거든요. 난이, 아, 아이엠 투가요. 사실상 아이엠 원까지는 솔직히 영어가 상당한 실력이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학습자들이 열심히 학습적으로 본인 혼자서 해도 어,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아이엠 투부터 이제 따려면은 어느 정도 멘토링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이분은 영어는 잘해요. 영어는 잘하는데 어떠한 뭐 한 십오 초나 이십 초 사이에 뭔가를 얘기하는지 맥락이 조금은 벗어날 수도 있고, 뭔가 shrimp를 좋아하고 뭘 좋아한다고 했는데 아, 그러면 레스토랑에 대한 얘기인가? 명확하게 무언가 하나의 키워드에 대해 가지고 집중되지 않은 느낌? 이건 조금 academic하게 제가 이거 하나만을 파고들었을 때 얘기예요. 오늘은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학습적인 건 들어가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난이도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까 거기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난이도에서 궁금하면 거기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아이엠쓰리에서 에이엘까지 다 딸 수 있는 게 난이도 오나 육이에요. 마찬가지로 왜 난이도 그럼 육은 안 되냐, 오랑 차이점은 뭐냐, 이건 나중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한번 일단 들어보자고요.
Went to McDonald's and I ordered some kind of, I mean, like a number one, like um, the, the Big Mac, all these kind of things. And then for the, the, the beverage, I ordered coffee and wait for a moment. Then the order is coming out, and I found they understand my coffee pronunciation as Coke.
오케이. 여기는요, 집중을 어, 이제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갈수록 유형 중에서 경험이나 role play 이런 거를 조금은 잘해야 되는데 경험에 과거 시제가 들어간 거를 스토리텔링의 나의 진짜 경험처럼 이렇게 잘 얘기를 했는데 그 안에다가 무언가의 추임새도 들어가고 실질적인 자기의 감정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들어갔다는 거. 이 정도가 돼야지 I, 아이에이치, 에이엘까지 바라볼 수 있다 이거고. 자, 마지막 육 번 들어볼게요. 난이도 육.
First, I responded to the internet. There's an email on the internet that says, oh, if you want to do this, you email us. So I emailed them, and they responded to me, and they, they set up an interview for me in an office. So I went to the office, I talked to them, and they discussed with me my interests and my with my interests and what they needed. So after the interview, they told me that, oh, there's a hospi- hospital near your home that you can go.
Mm-hmm.
So after the, the interview, I went to the hospital and talked to the hospital staff and then started.
자, 여기는요, 어, 난이, 어, 그 되게 잘하죠. 근데 약간 이런 생각 들 거예요. 오, 되게 잘하는데 뭔가 진짜 원어민스러운 발음은 아닌데 약간 이렇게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대충 보면은 약간 동양 여자, 여성분인데 뭔가 그런 것도 들리죠. 옆에서 막, 음흠, 음흠 이런 소리도 들리잖아요. 오픽도 있고요, 여러분. 오피아이도 있는데 오피아이는 일 대일로 이제 전화로 이제 인터뷰를 실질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훨씬 그거는 이제 에이엘이 목표가 아니라 에이에이치, 그러니까 에이에이치 맞지? 어, 제일 높은, 아, A, A, 에이티인가? 에이에이치인가? 아무튼 에이엘보다 훨씬 더 높은 거. 우리는 오픽을 하기 때문에 오픽에서 가장 높은 게 에이엘이잖아요. 그쵸? 거기에서 더 높은 거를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서로가 얘기하는 거를 이제 녹음해가지고 올려놓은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이 굉장히 말을 막 주구 구구절절 되게 잘했다고는 보지만 잘 생각해 보면은요, 문장이 되게 짧았는데 그 문장을 굉장히 많이 이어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난이도 영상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너무 장황하게 무언가 뭐 현재 완료 시제 쓰고 해서 예쁜 문장을 길게 늘은 거 아니라 진짜 뭐 커피숍 앉아가지고 서로가 수다할 때 막 안 끊기잖아요. 야, 내가 어제 이거 했다? 근데 있잖아, 누가 왔다? 되게 짜증이 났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랬더니 기분이 좋아졌어. 뭔가 이렇게 짤막짤막한 문장들을 이렇게 쭉 길게 늘릴 수 있는 거. 이게 사실 에이엘을 따기 위함입니다라는 게 아니라 이게 사실 원어민과 얘기했을 때도 그 사람한테 고개를 끄덕거릴 수 있게끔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어쨌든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난이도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골라요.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은 내가 어떤 난이도를 고를 줄 아니까 이미 딱 고르고서는 바로 next를 눌러서 넘어가겠죠. 넘어가면은 이제 setup을 할 수 있는 pre-test setup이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start recording을 해봐요. 아무거나 얘기해 보는 거예요. 아, 잘하고 싶다. 뭐 이러면서 뭐 녹음을 해봐요. 그걸 녹음하고 내 목소리를 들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이유가 사실은 우리는 이제 채점자한테 가는 거는 내 프로필이 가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부여받은 어, 질문들 그리고 답변만 가기 때문에 어, 답변이 만약에 너무 지지직거리게 거리게 그 채점자한테 갔다고 하면은 솔직히 점수를 받는 데 있어 여러분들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녹음해보고 내 말이 잘 들리는지, 만약에 안 들리면 손 들어가지고 감독관한테 자리 바꿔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는 sample question이에요. Sample question은 하나 그냥 눌러가지고 한번 들어보는데, 자, 중요한 건 여기 보이시죠? 플레이 아이콘을 눌러 질문을 청취하십시오. 플레이를 누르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오 초 이내에 버튼을 누르면 질문 다시 듣기가 가능하다. 리플레이가 가능해요. 재청취는 한 번만 가능한데 두 번을 듣는다고 해가지고 뭐 감점의 요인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알겠죠? 자, 다시 오 초 이내에 버튼을 눌러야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얘가 sample question이면 아마 그 문제 나올 거예요. What's the weather like in your city today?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딱 문제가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이 플레이 버튼이 리플레이 버튼으로 바뀌는데 이 리플레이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시간이 몇 초? 오 초라는 거예요. 그 오 초 안에 다시 눌러야지 다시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오 초 이내에 리플레이 아이콘을 눌러야만 질문 다시 듣기 가능하다. 중요한 거는 문항 재생 후에 자동으로 답변이 녹음이 된다. Recording 표시 확인 후 답변을 시작해라. 문항별 답변 제한 시간은 없습니다. 전체 제한 시간 이내에 부여받은 모든 문항을 답변해 주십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next를 눌러요. 그러면은 막 여기에서 시원하면 벗어나지 마세요. 뭐 이거 딴 거 하, 그, 하지 마세요. 뒤로 가게 하지 마세요. 뭐 말하기 할 때 이렇게 하세요. 시간 엄수해 주세요. 이거를 체크 체크 다 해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나면은 이제 begin을 누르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감독관이 자, 여러분 다 체크하셨죠? 자, 그러면은 다 확인됐으니까 뭐 신분증 다 다시 집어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Begin을 눌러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런 화면만 나와요. 다른 거는 전혀 나오지 않고 필기도 안 돼요. 자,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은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감독관은 그 앞에 가장 큰 전광판에다가 자, 시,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분, 초 해가지고 영영영영 해가지고 시작이 돼요. 그게 사십 분이 되면은 끝나겠죠. 그쵸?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하게 시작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좀 심호흡하고 아, 오케이. 이제 시작해야겠다 하면은 그때 이제 일 번에 와 있으니까 일 번 누르면 돼요. 알겠죠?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뭐 진짜 녀석들의 리얼 오픽이 됐던 혹은 여러분들이 다른 강사님이나 학원을 통해 가지고 배웠던 여러분들의 오픽 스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대로 가이드를 받은 게 있을 거니까 그대로 진행을 이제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있죠. 어, <clears throat> 난이도 이를 고르게 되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있는데 어쨌거나 오픽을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를 그냥 쭉 한 큐에 푸는 게 아니라 오픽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풀잖아요. 그러면 난이도를 재조정하겠니? 라는 요러한 화면이 나와요. 쉬운 질문 고를 거예요? 비슷한 거 고를 거예요? 어려운 거 고를 거예요? 라고 하는데 이거는요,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요. 그냥 비슷한 질문 고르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에다가 뭐 쉬운 질문을 골라서 뭐 이렇게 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 뭐, 어, 뭐 비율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딸 수 있는 예사, 뭐 확률이 나오고 이렇게 그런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비슷한 걸 누릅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팔 번부터 십오 번 혹은 팔 번부터 십이 번을 다 풀겠죠. 그쵸? 그 모든 게 다 풀고 나면은 어, 수고했어요. 집에 가세요. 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은 봤을 때 계속적으로 시험을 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이미 나보다 더 빨리 끝나가지고 나간 사람도 있겠죠. 그쵸? 여기까지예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 시험을 보러 가기 전에 한 번쯤 쓱 훑어보고 아, 저런 단계구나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만든 거고요. 왜냐하면 오픽을 처음 보는 분들은 불안하기 때문에 내가 막 오픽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막 달달달 외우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시험장이다 보니까 감독관은 되게 strict 할 거란 말이죠. 엄할 거란 얘기예요. 자, 여러분, 어, 딴 거 하지 마세요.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하니까 그 사람한테 집중을 하다 보면 내가 외웠던 거가 갑자기 까먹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런 영상 하나로 이미 여러분들이 절차를 알고 나면은 그 사람이 어, 넘어가세요 할 때만 다 선택했던 거 클릭만 하면 되고 계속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다가 비로소 begin 하면은 그때 막 시작을 하면 되겠죠. 알겠죠? 아무쪼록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오픽 시험 단계에 대해서 익숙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